이봐, 왜 멀리서 지켜만 보고 있던 거지?
말하지 않았나. 남의 싸움에 끼어드는 것은 무사의 예에 어긋난다.
그 무사의 예가 몬스터들에게 둘러싸인 상황에도 적용된다는 거야?
당연하다. 그 어느 순간이라도 지켜야 할 원칙이라 할 수 있지. 그리고 너흰 스승인 위령기를 존중하지 않고 함부로 다루는 것 같더군.
저 위령기라는 게 어떤 건가요?
응? 네가 들고 있는 그것을 말하는 거다. 설마 위령기를 다루면서 위령기에 대해 모르나?
이건 저흰 그랑웨폰이라고 불러요.
그랑 웨폰? 그게 무엇을 뜻하는 거지?
우와, 정말 신기한 사람이네.
어디 다른 세계에서라도 찾아오신 건가? 적어도 이 근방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. 그랑웨폰을 위령기라 부르는 곳이라. 그런 곳이 이 에스프로젠에서...
너무 말이 많았군. 난 그만 가보겠다.
저 카이토라는 검객, 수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.
어쩌면 칼바람의 계곡 몬스터들의 흥분 원인도 저 사람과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